네, 오늘은 삼국 대륙설의 비밀을 풀다 라는 주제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국 대륙설은 재야사학자들에 의해서 많이 퍼져 있는 이론인데요. 자, 그것에 어떤 그것이 사실인지 아니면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같이 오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국 대륙설이란 고구려, 백제, 신라가 이 삼국 우리나라가 아닌 중국에 존재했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여기서 대륙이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쪽 전부 여기 지금 이 가운데 중원지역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지역을 통상 대륙이라고 합니다. 네. 자, 이 설에 대해서 재야사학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강단사학자가 말고 이런 우리의 그 유구한 역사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이걸 반박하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 세 분만 이렇게 소개하겠습니다. 도장깨기 TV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이분도 여기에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사단법인 대한사랑 이메린 사무총장님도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박하고 있죠. 특히 제가 이번에 요새 최근에 발견했는데요. 청화수라는 유튜버가 이 신라 삼국 대륙설에 대한 굉장히 논리적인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 삼국 대륙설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고, 거기에서 좀 그것을 따라가려는 그것이 옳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해왔지만은, 최근에 와서 이것이 얼마나 허구성이 있는지 한번 제가 따져봤는데, 예, 이분들의 주장이 일부 굉장히 논리적이고 타당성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분들의 주장과 함께 이 삼국 대륙설에 대한 거기에 대한 어떠한 이 허점을 저희가 한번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삼국 대륙설이 완전히 틀리다 그런 건 아닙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고구려, 백제, 신라 중에서 신라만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백제는 삼국의 대륙설이라는 그 대륙이라고 할 수 있는 요동지방과 저쪽 그 몽골지방이죠. 요동 요서 거기에 있었던 것은 거의 확실한 것 같은데요. 이 신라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중국의 이 영토입니다. 크게 중국은 이 하수강, 하수강을 따라서 저희가 이렇게 이 중국의 이 지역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은데요. 이 황하, 여기 황하가 있죠? 황하와 위수, 회수, 양자강, 이 근처에 특히 황하강을 기준으로 해서 옛날부터 중국이 굉장히 많이 문명이 발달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국 대륙설이란 물론 이 전체 지역을 우리가 따지는 것도 되겠지만 전체적으로 포함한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은 특히 황하 지역, 산동성, 산서성, 하북성, 요 강소성, 하남성 요 지역이 옛날부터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았고 고대로부터 이 영토 쟁탈전이 많이 벌어졌던 곳이죠. 네. 그래서 그걸 중국을 소위 중원이라 그러는데, 중국의 대륙 중에 대륙을 중원이라고 하는데, 이 중원은 어디를 얘기하는 것인가? 이게 파란 게 이게 이 황줄기가 황하입니다. 황하. 황하의 위쪽에 있는 것은 하북성, 하. 남쪽에 있는 것은 하남성. 그리고 이게 태산입니다. 태산. 태산을 중심으로 해서, 중에서 동쪽에 있는 것을 산동성, 서쪽에 있는 것을 산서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황하의 중간쯤에 지역을 관중이라고 그러는데, 이 다섯 개의 지역을 일러서 고대 중원 지역이라고 하는 것이죠. 네, 이것이 이제 중국의 대륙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박창범 교수의 저서 하늘에 새긴 우리 역사에 보면 일시 최적 관측지를 기준으로 해서 신라가 양자강 지역에 있었던 것 같다, 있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박창범 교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2002년에 출판된 하늘에 새긴 우리 역사를 제가 아주 재미있게 읽은 기억이 납니다. 물론 이 박창범 교수가 굉장히 아주 큰 그 역저를 내셨는데요. 특히 이분이 그 오송치록 BC 1734년 7월 12일 날 이 목화토 금수하고 다리 서쪽 지역에서 낮게 이 낮은 각도로 크게 일직선상을 이루고 있었다는 그런 그 고대 기록, 환단고기에 나오죠. 고대 기록을 검증하신 분입니다. 굉장히 기여를 많이 하셨는데요. 하지만 이 일시관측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고구려, 백제, 신라가 모두, 특히 신라, 상대 신라가 양자강 지역에 있었다라고 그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그 동정을 하는 동의를 얻었는데요. 이게 보시면은 상대신라는 AD 240년경, AD 3세기 초까지의 여기서 양자강 지역에서 이 일식 최적 관측 지점이다라고 그렇게 박창범 교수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 하대신라는 지금은 경주 지역, 예, 고구려는 지금 현재 보면 만주 지역, 북부 지역 얘기하는 거죠. 이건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백제는 이 요동 요서 지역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이런 그림들이 많이 나오죠. 저도 이걸 많이 이렇게 많이 봤는데요. 자, 이것은 삼국시대 일식의 최적 관측지이지 여기에서 일식을 관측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일식 관측은 관측이 가능한 지역이 있고 최적 관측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호주 부근에서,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일식이 관측된다 하면 전체 그 오스트레일리아 전 이 영토에서 일식이 관측됩니다. 하지만 최적 관측지, 즉 아주 개기일식처럼 완벽한 일식을 볼 수 있는 곳이 있고, 뭐 한 70% 가려진, 예? 달이 해를 가린 모습을 볼 수 있고, 뭐 0.3, 30% 가려진 부분 일식을 볼 수 있는 지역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대 신라 지역에서, 양쯔강 지역에서 이 최적 관측지라는 것은 양쯔강 지역에서 이 완벽한 일식을 거의 볼 수 있다는 거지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점선은 보시면, 점선을 보시면 여기 뭐였습니까? 요거는 최적 관측지, 요건 다 가능한 관측지라는 거죠. 일식이 가능한 관측지 안에 경주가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박창봉 교수의 주장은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많이 존경하고 좋아하시는 분이지만 어떤 이분의 허점을 주장한 거에 허점을 제가 한번 보고자 합니다. 삼국사기의 신라 본기에 나오는 신라 초기 BC 54년부터 AD 201년 사이에 벌어진 16개의 일식 기록에 대한 최적 관측지가 신라 수도 경주가 아니라 양자강 유역이라는 결과값이 나왔다. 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그러면 신라 수도 경주가 아닌 양자강에서 최적 관측지가 나왔다는 것은 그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신라 경주에서 일시 관측이 되지 않았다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박창범 교수는 이 수도 지역에서 일식이 최적 관측지가 나와야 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신라 초기 일식의 최적 관측지는 양자강 유역입니다. 자, 그러면 관측 가능지라는 말과는 뜻이 다른 최적 관측지라는 말은 무슨 얘기냐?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네, 최적 관측지라는 거는 거의 이 개기일식, 완벽한 일식을 이 관측이 가능한 지역을 얘기하는 거고, 관측 가능지는 얼마든지 커질 수가 있는 거죠. 양자강에서부터 저기 북경까지, 아니면 이 경주 한반도에서도 일식이 관측이 가능했다는 겁니다. 여기 허점이 있는 것이죠. 박창범 교수의 주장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구려 백제 신라를 그려놓고 있는데, 자, 이것은 우리가 옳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최적 관측지일 뿐이지 일식이 가능한 지역은 이쪽에도 경주도 있을 수 있고, 아까 보시면 이 점선 있지 않습니까? 이쪽 이 만주 지역에서도 일식이 관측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후한, 지금 현재 이 양자강쯤에 있던 후한에서 일식이 관측됐는데 그 당시 800km 떨어진 북경에서도 일식이 관측됐다는 것이 지금 역사 기록에도 남아있는 거죠. 네. 그래서 삼국사기의 신라본기에 나오는 신라 초기 예사에 벌어진 16개의 일식 관측에 대한 최적 관측지가 신라의 수도 경주가 아니라 양자강 유역이라는 결과값은 맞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신라의 수도가 양자강에 있다는 말은 틀렸다는 아니라는 거죠. 이것은 청화소라는 유튜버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100% 공감합니다. 자, 일식 최적 관측지의 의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자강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점선을 보시죠. 이 점선 따라서 이것은 점차적으로 이건 70% 볼 수 있고, 여기는 30% 가려진 모습 볼 수 있고, 태양을 볼 수 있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201년까지 관측지가 최적 관측지가 여기고 그 이후에는 모든 관측지가 최적 관측지가 경주라고 박창범 교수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자, 예를 들어 하나의 일시 가운데 원지역에서 있다고 할 때 이 70%라는 건 이 달이 해를 70% 가린 지역이죠. 이 최적 관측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바깥 지역에서도 50% 볼 수 있고, 그 뒤에도 야 이쪽 지역에는 한 30% 정도는 보이지만 어쨌든 일식이라는 거죠. 이 삼국사기 기록에는 일식이 관측됐다고 했을 때 그것이 100%만 관측된다고 보는 것이 아닙니다. 예, 30%도 일식 관측이 된 거죠. 됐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상대 신라의 최적 관측지는 양자강인 건 맞아요. 그건 팩트예요. 그러나 이때 경주에서 일식 관측이 되지 않았다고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보시죠, 이렇게. 네. 자, 이것이 여기가 이렇게 70% 가리면 최저 관측지예요. 그러나 30% 관측된 곳에서 이게 최저 관측지가 아니지만은 여기는 관측 가능지라는 겁니다. 경주는 틀림없이 그 당시에 경주 지역에서 양자강에서 일식이 관측됐다면 틀림없이 경주에서도 일식이 관측됐을 겁니다. 왜? 양자강 지역, 하류 지역에서 이 경주까지는 직선거리로 제가 보기에는 뭐 한 500km나 될까요? 네. 거의 호주는 한 2,000km 되는데 호주 전역에서 일식이 발견된 거를 비교하면 당연히 그 당시 후한시대에 양자강에서 일식이 관측됐다면 경주에서 당연히 발견됐을 것이다. 네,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그 당시에 낙양 지역에 800km 되는 지점에서 지점이 떨어져 있는데도 두 군데 다 일식이 관측됐다는 것입니다. 네, 아시겠죠? 네. 여기서 보시는 그 박청범 교수가 얘기했던 상대 신라 시기의 일식 관측 시기입니다. 네. 114년, 137년, 241년 박혁거세, 네, 또 석시야 박시혁거세, 네. 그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러 가지가 또 있습니다. 이제 많은 이 신라 대륙에 신라가 있었다고 주장한 사람들의 또 그 주장 중에 하나는, 야, 신라의 지명이 중국 대륙에, 지금 중국 대륙에 황하지병, 양자강 중에 그런 대륙에 신라 지명이 많이 있다. 그것은 어떻게 했을 것이냐? 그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보고였죠. 장보고. 장보고가 이 양쯔강 하류의 신라인 거주 지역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당시에. 지금으로 치면, 소위 지금으로 치면 미국의 LA의 코리아타운 같은 것이죠. 그런데 신라인이 많이 옮겨 살았었으니까 거기에 당연히 신라와 관련된, 신라가 포함된 지역이 많이 남아있을 것이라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것이 지금까지도 남아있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또 하나, 근데 우리가 이 일식 관측 말고도 신라가 만약에 양자강 지역에 있었다면 문제가 되는 그런 역사 기록이 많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보실까요? 이건 삼국사기에 보면 시조 박혁거세 30년에 BC 28년에 낙랑인이 군사를 거느리고 내침했다가 도둑질이 부끄러운 일을 하여 돌아갔다 그래서. 자, 낙랑인이 박혁거세 30년에 낙랑인이 쳐들어왔다 그랬어요. 자, 보시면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자, 여기가 양자강 지역입니다. 밑에가. 자, 우리가 별로 알고 있는 낙랑은 두 군데입니다. 이 요동지방, 여섯지방의 낙랑군과 이 최씨 낙랑국이라고 해서 평양 지역, 이 황해도 지역에 있던 낙랑국. 자, 만약에 신라 초기에 박혁거세 시기에 신라가 양자강에 있었다면 이 낙랑군이 이 1000km 이상을 내려와서 여기를 쳐들어왔다는 얘기입니까? 야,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기록은 바로 이 평양 지역에, 황해도 지역에 있던 이 낙랑국의 낙랑군이 이 신라 이쪽, 이 북쪽을 쳐들어왔다는 얘기로 침범했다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또 하나, 남해 차차웅은 또 낙랑의 군사가 남해 차차웅 시기에 낙랑의 군사가 금성을 여러 겹으로 포위했다. 11년 낙랑은 우리의 내부가 비었으야 생각해서 금성을 또 공격했다 그랬어요. 박혁거세 때도 쳐들어왔고 남해 차차웅 때도 쳐들어왔어요. 네? 남해 차차웅 때는 당연히 상대 신라죠. 이때 또 쳐들어왔다는 얘기입니까? 이것은 말도 안 되는 거죠. 이때 여기에 낙랑국이 쳐들어왔다는 걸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또 하나, 또 36년 낙랑이 북쪽 변병을 치면서 사산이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예. 사산성이 하면서 됐다. 이것도 이제 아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말해. 만약에 신라가 양자강 지역에 있었다면 이게 설명이 불가능한 기록이라는 겁니다. 네, 보신 바와 같이. 자, 이거는 이제 북한의 학자가 근래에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건데요. 낙랑은 두 군데가 있었다. 네. 평양의 낙랑국과 이 요동요서 지방의 한사군의 낙랑이다. 그래서 낙랑이 신라를 침범했다는 것은 이것으로 풀어야지 이것으로 풀 수는 없는 겁니다. 이걸 올 수도 없는 거고. 여기서 만약에 신라가 여기 있었다면 이걸 어떻게 쳐들어오는, 이렇게 긴 시간 쳐들어온단 말이죠. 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또 하나, 만약에 박혁거세 초기, 박혁거세 등을 포함한 초기의 왕들 상대 신라가 양자강에 있었다면 경주에 있는 오릉이나 박혁거세 묘나 박혁거세와 관련된 많은 이 유적들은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 다 가짜라는 얘기인가요? 네, 그렇게 해볼 수는 없죠. 최근에는 박혁거세 탄강지인 나정도 발굴이 됐습니다. 경주에서. 이런 거 다 가짜인가요? 이런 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네, 양자강에 상대 신라가 있었다는 것은 있었다는 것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이런 것들은 전부 허구성인가요? 네. 그래서 저의 주장은 박창범 교수가 최적 관측지라는 그런 그 주장으로 인해서 약간의 오류가 있었다. 네, 최적 관측지에서만 일식이 관측되는 것이 아니고 양자강에서 일식이 관측됐다면 경주에서 관측될 수도 있는 거다. 네, 따라서 박창범 교수는 그 당시에 최적 관측지가 양자강이므로 양자강이 상대 신라 시기에 상대 신라의 초기 시기에 거기 신라가 거기 수도가 거기 있었다라는 주장은 굉장히 허점이 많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봐서 상대 신라의 경주는 양자강에 있는 것이 아니고 지금 현재 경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재야사학자 여러분들, 혹시 제 주장에 많은 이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도 하나의 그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양심을 걸고 제가 다시 한번 따져보니까 또 이 양자강의 상대 신라가 있었다는 것이 허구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유튜브 내용이나 많은 그런 것들을 제가 검토한 결과 일부 소수 의견이지만 그 삼국 대륙설에서 특히 신라가 상대 신라가 양자강에 있었다는 그 주장은 굉장한 허점이 많다, 허구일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삼국 대륙설의 비밀을 풀다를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